살아서건 죽어서건. 지금 시각은 새벽 3시. 여기는 진산 관아가 있었던 진산초등학교 앞입니다.
하나씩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이렇게 쉬면서 쉴 때마다 하나씩 제가 말씀을 드리면 그 주제를 가지고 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시작은 교만. 내 안에서의 그 교만. 도대체 교만이란 뭔가?
오늘은 한국 최초의 순교자 복자 윤지충 바오로와 권상연 야고보의 압송로인 진산관아에서 전주 전동성당까지 60km를 도보 순례하는 날입니다. 매년 실시하는 행사이지만 오늘은 더욱 뜻깊은 순례입니다. 왜냐하면 올해 3월 호남의 사도 유항검 아우구스티노의 생가터인 초남이 성지 인근 바우배기에서 우리나라 최초의 순교자 복자 윤지충 바오로와 권상연 야고보 그리고 윤지현 프란치스코의 묘소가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그 윤지충 바오로와 권상연 야고보 순교자의 230년 만에 발견된 유해에 대한 의미를 가지고 도보순례를 하게 되었습니다.
윤지충 바오로는 25세의 나이에 진사 관직에 올라 학자로 승승장구하던 그에게 명대방의 김범우 토마스가 전한 책 두 권, 천주실의와 칠극을 읽고 고종 사촌인 정약용 요한 형제 집안을 통해 신앙을 받아들여 1787년 바오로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권상연은 윤지충으로부터 신앙을 받아들여 야고보란 세례명으로 윤지충과 함께 돈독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조선 후기 주자 가례의 보급에 따라 유교가 종교라 할 만큼 의례가 근본 정신을 잃어버리고 형식에 치우쳐 폐단이 막심하던 차에 1790년 조선교회에서 조상의 제사를 금지하라는 북경교구장 구비아 주교의 사목교서가 전달되었습니다. 윤지충과 권상연은 조상 제사를 폐하고 신주를 불태우고 윤지충의 어머니 권씨의 유언에 따라 장례를 천주교식 장례로 치러 윤리강상죄라는 지를 짓게 되어 피신하였다가 1791년 10월 26일 진산관아에 자수하였고 11월 29일 60km를 걸어서 전주 감영으로 압송되었습니다.
진산 사건이라는 이 모습은 종교적인 의미라는 걸 또 엄청나게 크지만 유교가 가지고 있는 한계 상황을 뒤집는 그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사건입니다. 감히 그 유교의 최고의 어른이었던 임금님에게 방아쇠를 당기는 그 사건이 바로 윤지충 권상연의 진산 사건이다. 이렇게 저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그로 인해서 점차 유교의 그 모습의 한계 상황이 드러나면서 신분제도가 무너지게 되어지고, 이로 인해서 결국은 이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싹트게 되어지는 요건이 그 시발점이 되어졌던.
윤지충과 권상연은 1791년 12월 8일 오후 3시 한국 천주교의 순교 1번지 전주 남문밖 지금의 전동성당 자리에서 매서운 칼바람 속에 망나니의 칼을 받으며 그들이 외친 한마디는 예수 마리아였습니다.
순교 월계가 날쓴 지 9일이 지나 수습한 그들의 시신은 조금도 썩은 흔적이 없고 형장에 뿌려진 선혈마저 얼어붙거나 굳지 않은 채 그대로 선명했다고 합니다. 형장에서 이를 목격한 어떤 이는 병에 걸려 온갖 약을 써도 효험이 없었는데 형구에 묻은 피를 씻은 물을 마시고 살아났다고 하며, 어떤 병자는 피로 적셔진 수건을 만지고 회복됐다고 합니다. 그들의 죽음과 이런 기적들은 새로 입교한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전해오고 있습니다.
그 후 후세들은 이 두 분의 묘소의 위치를 두고 많은 의견들이 분분해 오다가 순교한 지 230년이 지난 2021년 3월 11일 조남이 성지 인근 바우배기에 천주교 묘도를 성역하기 위해 파묘 작업을 하던 중 이분들의 이름이 적혀있는 사발을 발견, 고증작업과 DNA 검사를 실시한 결과 바로 복자 윤지충 바오로와 권상연 야고보 그리고 윤지연 프란치스코의 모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살아서건 죽어서건 천주교의 죄를 짓고서는 갈 곳이 없다 라고 최후의 진술을 했던 복자 윤지충은 천주교의 죄를 지키는커녕 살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신앙을 전교했고 죽어서는 230년 후 그의 항구한 굳은 믿음을 우리 후세 신앙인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전주교구장 김선태 사도요한 주교님의 당부처럼 코로나 사태의 대재앙을 비롯하여 심각한 위기를 겪고 있는 이 시대에 이 세 분의 유해 발굴은 신앙의 본질에 충실하라는 메시지를 마음에 새기고 구원의 길을 향해 걸어가는 계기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최초의 순교자들의 삶과 영성을 본받기 위해 그분들에 대한 공술기, 신문기 등의 기록들을 반복하여 읽고 묵상합시다. 둘째, 세 분들의 유해 앞에 머물며 기도합시다.
오늘 12월 8일은 한국 최초의 순교자 윤지충, 바오로, 권상연, 야고보 두 분의 복자께서 오늘 이 땅 우리들이 지금 기도하기 위해서 모여있는 이 전동성당터에서 순교하신 날입니다. 두 분의 복자처럼 하느님을 위해서 살고 하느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충만한 삶을 살기를 청하면서 여러분들 모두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전주교구 모든 신자들을 위해서 이 9일 기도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셋째, 순교자 유해 순회 기도를 바치고 순교자 현양에 적극 힘쓰도록 합시다.
우리는 한국 최초의 순교자 복자 윤지충 바오로 권상연 야고보.
천지의 창조주 진리의 구세주를 찾아오게 하소서.
넷째, 순교자들의 신앙과 삶의 흔적이 배어있는 성지를 자주 순례하고 가꾸도록 합시다.
신앙 성조들, 특히 윤지충 바오로와 권상연 야고보 복자께서 실천하셨던 칠극과 또 그런 내용들을 묵상하면서 같이 걸었던 것입니다. 제가 신앙인으로서 앞으로 저도 살면서 머리로 알고 있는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야겠다는 그런 묵상을 하면서 걸은 참으로 의미 있고 좋은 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우리가 증거할 차례입니다. 살아서건 죽어서건 천주께 죄를 짓고서는 갈 곳이 없습니다.
In mandatis eius cupidini. Potens imperaveris.